Love me when love me when love me when
여러분, 드디어 닭가슴살이 도착했습니다. 저 원래 거의 맨날 양념만 먹다가 이번에 피티쌤이 좀 이번 좀 건강하게 먹으려고 그냥 닭가슴살을 많이 주문을 했어요. 그리고 사실 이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시 재구매한 건데 저는 이 치킨 스테이크? 이 닭가슴살 스테이크 종류들이 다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를, 요것도 열 개 사고 이 기본 닭가슴살 열 개 사고 이거 다섯 개 샀어요. 다니, 앉아, 앉아. 고기 먹을까? 요새 우리 애기가 좋아하는 요 연어, 연어 큐브. 먹고 싶으면 앉으세요. 저기요? 다니?
아이고, 박수.
어휴, 잘해.
자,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아이고 꼬리, 꼬리. 잘했어. 어, 그래 가까이 오면 이리 와. 아, 가져, 저거 가져. 콩 가져. 콩 가져. 콩 가져. 콩 가져. 나 간다.
응.
어?
아이, 귀여워.
아이고, 저 운동도 갔다가 밥도 먹었고 이제 카페 가서 공부 좀 하려고요. 어, 더워. 오늘따라 아주 덥네. 뭔가 집에 있으면 공부가 안 돼요. 누구나 다 그러겠죠? 저도 특히나 집에 있으면 아주 뒹굴뒹굴거리기 때문에 빨리 나가서 카페에서 할 일을 하고 또 일하러 가야 돼가지고 그때까지 있을 거고, 아, 지금 저녁 도시락을 싸야 되나 말아야 되나 고민이에요. 제가 요즘에 식단을 챙기고 있는데 식단 챙기는 게 진짜 생각보다 많이 귀찮더라고요. 그냥 아무거나 사 먹고 싶은데 최대한 건강하게 먹으라고 하셔가지고 그 건강하게 먹는 게 그렇게 힘들더라고요. 다 뭔가 밖에서 사 먹는 건 가공된 것들이나 아니면 좀, 좀 조미료? 그런 것들이 들어있어서 되게 클린하게 먹으라고 하시거든요. 그게 그렇게 어렵더라고요. 맛있는 건 먹고 싶은데. 일단 빨리 대충 짐을 싸고. 어머나 세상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이 구글 애드센스 메일이 왔어요. 아, 메일이 아니라 편지가 왔어요. 제가 이거 진짜 너무 기다리고 있었는데 수익 받을 수 있는 거잖아요. 슉슉. 대박 대박. 아니 어떻게 해야 돼?
어, 땡겨놓은 거.
맛있겠다. 근데 이거 또 잘라 먹어야 돼.
조심하세요.
네.
이건 어떻게 찍어야 돼?
맛있게 찍어봐.
근데 이거는 이거 여기 여기서 찍으니까 그림자가 져가지고.
음.
가지는 아직 안 먹어봤고 간장은 먹어봤거든.
냄새가 향신료 냄새 나는데?
약간 소스가 카레가 좀 들어간 느낌?
완전 건강식이네.
맛있다. 같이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아. 야채랑
응.
향신료.
감자가 아주 탄수화물이 아주 맛있네요.
탄수화물은 늘 옳지.
맛있다, 이거.
그지? <laughs> 코딱지만큼 가져가네.
이렇게 빵 하나 이렇게 가져가도 되지?
응, 가져가.
아, 이게 그때 치즈가 있었어, 안에.
아, 맞아, 맞아.
음, 음.
잘랐어야 됐다.
이렇게 가져가겠습니다.
네. 맛있겠지. 그때 먹었을 때 너무 맛있었는데. 음, 맛있다.
난 여기 새우가 맛있어.
굉장히 맛있네. 경건해져.
음, 어. 진짜 행복했어.
뭔가 하나 더 먹어. 새우 하나 더 먹어. 너 먹어.
그래가지고 발주를 해가지고 사무개 대출 받는 걸로 하고 결정을 했어. 그래서 돈을 이제 사무를 대출했어.
노동력이 큰 미디학적인 차이가 발생할 것 같고, 그리고 그 어느 때보다 감정 갈등과 우울이 더 심해질 것 같아요.
해줬거든. 해줬는데 사무를 대출을 해주면은.
오늘까지만 좀 많이 먹고 내일부터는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떡볶이와 이제 치킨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배고파. 바삭한 치즈볼 먼저. 음, 음, 맛있어. 음, 쫄깃해. 음, 맛있어. 음.
괜찮? 다인씨 뒤에서요.
음.
음,
안방에 원래 데려오지 않기로 했잖아.
너무 귀여운 거 어떡해.
그 대신 엄마 데려, 엄마 데려. 엄마 안녕. 안방이야. 누나가 데리고 왔어. 안방이야 나. 안녕.
음, 귀여워.
내 카메라 속을 찍어봐. 아, 이렇게 두 개를 붙여서 그런 거구나.
응, 응.
나 가운데를 썰게. 어, 쫄깃한 느낌.
아, 씨, 미쳤다.
근데 언니는 진짜 평소에 잘 못 먹다 먹으면 더 그러겠다.
응. 그치, 먹고 싶지.
나야, 그러니까. 나야 먹으려면 당장 나가서 먹고 그러지만.
쌤, 죄송해요. 어쩔 수 없어요. <laughs>
저, 어우, 소리 봐.
와.
음, 맛있겠쥬?
네, 먹어보세요.
그냥 이거 안에도 있고. 맞아, 친절한 척.
친절한 척?
응, 언니건 언니니까.
아, 감사합니다.
짠.
짠.
<laughs> 음, 미쳤다.
와, 미쳤다, 이거.
음. 음, 나는 이런 거 먹을 건 차라리 밥 굶는 게 좋아.